박정열입니다. 이거 어때요?
기다림. 시 박정열. 먼 산빛도 어제보다 조금 더 또렷합니다. 북창 너머 배나무는 봄물이 올라 파릇한 생기로 빛이 납니다. 난쟁이 햇볕이 문구멍으로 방안을 기웃거립니다. 어찌나 다정하게 은근하고 보드랍든지 햇살 쏟아지는 뜨락이 자꾸자꾸 궁금합니다. 토방 구석까지 맑은 햇볕이 쏟아져 들어옵니다. 흰 점박이 강아지가 바람벽과 목시름을 하다가 바동거리며 앞발로 벽을 긁어댑니다. 성에 안 차는지 하얀 어미의 턱 밑에서 내 다리를 바동거리며 왜 생떼를 부리는지 자꾸자꾸 궁금합니다. 뜰판 아래로 난 물길에서 손풍금 소리가 납니다. 강아지가 어미 입에 주둥이를 맞대고 스르르 감기는 눈을 뜹니다. 강아지는 추녀 끝 고드름을 향해 앙살맞게 짖습니다. 빨간 오토바이를 타고 온 편지 속이 자꾸자꾸 궁금합니다. 이맘때가 되면 바람결 찬 끝을 기다립니다. 소나무도 산벚나무도 산앵두, 산수유, 명자나무까지. 텃밭의 파릇한 냉이도 나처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나와 저들이 왜 기다리고 기다리는지 그 기다림이 자꾸자꾸 궁금합니다.